안녕하세요. 오늘 처음 마크 동영상을 찍게 된 어, 토토라고 해요. 만나서 반가워요. 이 스킨 예쁘죠? 제 친구가 만들어줬어요. 예, 마카네 있거든요, 우리 반에. 오늘은 어, 점프를 한번 해볼 거예요. 제가 컨트롤을 혼자 좀 시험을 해보기 위해서 어, 처음부터 아슬아슬한, 아, 라슬, 아슬아슬한데. 헛, 아, 진짜. 엄마야. 마크의 점프맵이라는 거거든요. 근데 제가 진짜로 못해요. 씨, 아, 아, 진짜. 나 그냥 게임 모드 써버릴까? 이게 지금 제가 핸드폰으로 하는 거잖아요. 이게 높지 않아요? 이게 영 점 십이 점 삼이 이거, 이건 성공 못하면 바로 죽어서. 헛자. 처음 치고, 어, 제 개뿔. 제가 잠시 집중 좀 할게요. 응, 응. 말 없을 거예요. 제가 집중하면 말이 없어지거든요. 자, 잠시만요. 아, 제가 잠깐 어디 좀 갔다 오느라 일시정지 좀 해놨었거든요. 다시 할게요. 나 이제 감 잡았어. 어? 원래 감 잡았었지. 이, 잠시만요. 저, 저 위에까지만 올라갔다가 영상 다시 찍을게요. 잠시 멈춰놓겠습니다. 아, 제가 저 위에까지 올라가서 찍으려고 그랬는데 방송을 다시 저 위에 도저히 못 올라갔던 거예요. 그래서 그냥 여기서부터 다시 도전을 해보기로 했습니다. 자, 집중을 안 한 상태여서 말은 할 거예요. 아, 말은 할 거라고요. 말을 할 거니까 제발 좀 되라고요. 제 목소리가 좀 이상한가요? <clears throat> 당연하죠. 전 감기에 걸렸답니다. 이 목소리가 나요? 방금 제가 이상하게 했던 목소리가 났나요? 그거 댓글로 달아주세요. 제가 그러면 어떤 목소리로 할지 제가 그 방송 시청자분들한테 의견을 물어보고 다시 할게요. 목소리를 바꿀게요. 제 목소리 되게 방송이니까 예쁘게 내려고 하곤 있는데 안 돼요. 잘 안 돼요. 이...
제가 이거 말고 다른 점프맵이 있거든요. 그걸 한번 해볼까요? 근데 이게 더 재밌긴 한데 조금만 더 가면 되는데 말이야. 이러다가 못 가지. 헛! 나 현기증 나서 그런가? 높이 올라가서. 아, 아 진짜 왜 안 되지? 아 진짜 한 번이라도 진짜 반이라도 성공해보고 싶다. 반. 딱 덜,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진짜 딱 반만 했었으면 좋겠다 진짜. 아, 양심적으로 반은 할 수 있게 해줘야지. 반은. 그치? 한번 하고 또 하고 우. 제가 다른 음, 탈출맵을 한번, 아니 탈출맵, 탈출맵 점프맵이라 해야 되나? 점프맵 탈출맵이라 해야 되나? 음, 점프맵 탈출맵? 그래, 점프맵이라 해야 되나? 탈출맵이라 해야 되나?